아, 이번 경기 고비예요. 만약에 이번 경기 이영호가 잡아간다면, 가져간다면 4경기는 모티올이거든요. 이러면 분위기 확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확 달라지는 거고, 예, 만약에 여기서 김준영 선수가 이겨도 김준영 선수는 그렇게까지 마음이 편한 상태가 아닌 겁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김준영은 사실 3경기는 무조건 잡아야 돼요.
4경기. 그렇습니다. 과연 그것이 가능할 것인지. 지금 분명히 시대답지 않은 노련미, 시대답지 않은 그 냉철한 판단이 이영호에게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자, 이번 경기까지 잡으면 겁없는 신이 뭐 패기 이런 거 나면 김준영이 이영호 못 말려요. 여기서 일단 여기서 살아나고 있는 이영호의 싹을 바로 잘라줘야 되는 거예요, 김준영은요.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이영호 선수의 진영입니다. 흰색이에요, 테란. 다음은 이에 맞서는 이제 김준영 선수입니다. 보라색이고요. 맵은 파이썬입니다. 세트스코어 1대1 타이인 가운데 세 번째 경기 받고 있습니다.
네, 뭐 일단 이 위치상으로는 12드론 앞마당 형태를 취하고 간다고 했을 때는 뭐 김준영 선수의 위치가 나쁘지 않고요.
예, 제일 멀게 나왔네요. 예, 일단 파이썬은 17대 18의 공식전입니다. 그래서 팽팽한 균형을 이루고 있고, 예선에서는 29대 23으로 테란이 뭐 다소 우세했습니다만 좀 많이 벌어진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이영호 선수는 프로리그에서만 이뱀에서 4번 출전해서 3승 1패를 기록했는데, 그 중에 이제 저그전이 2전 2승. 요즘 들어서 테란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박찬수, 이제동을 모두 꺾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아, 그럼요.
예, 반면에 김준영 선수는 이 맵에서 테란전이 2패예요.
네.
예.
아, 김준영 일단은 12시 쪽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네, 뭐 두 번째 일단은 뭐 overlord까지 찍은 그런 모습이네요, 김준영 선수.
네.
네,
예.
40대는 아닙니다.
40대? <laughs> 네.
예.
아, 그거 내년에 가져오세요. <laughs> 아, 그거, 예, 틀렸다고 하지 마시고, 바로 쓸 일 옵니다.
만 40도 안 됐고, 만 40이 되어도 40대는 41세.
<laughs>
<laughs> 예, 하여튼 41세부터 40대예요. 예.
아, 불꽃 튀는데요. 네, 아, 우열을 전혀 이렇게, 아, 누가 낫다고 할 수 없어요.
예.
네.
일단은 뭐 김준영 선수는 12 앞마당을 가져간 상황이고, 예, 뭐 이영호 선수도 one barrack 상태에서 일단 무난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barracks 거의 완성이 됐고, 앞마당 준비하고 있어요. 김준영은요. 이영호 선수 모습이죠. 자, 4경기 4세트 몬테오에 대한 부담 때문에 김준영 이번 맵을 반드시 잡아 승리를 이끌어야 됩니다.
어?
자, 신경전 안까지 일단은 밀고 들어오죠.
예, 못 들어오게 딱 막으니까 이영호 선수가 즉각적으로 SCV로 드론을 공격을 시켜버렸죠.
예.
네.
그냥 막고만 있었으면 드론이 죽었을 겁니다.
뭐 아마도 일단 그 가장 먼 위치에 있고 저그가 12 앞마당을 가져간 상태이기 때문에 뭐 과감하게 one barrack 더블을 시도하겠네요, 이영호 선수도.
네.
예, 이영호 선수도 특히나 이제 프로토스전에 있어서는 아주 극단적인 초반 전략도 많이 보여주고 그래가지고 이영호는 좀 후반은 좀 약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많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파이썬에서의 저그전들을 통해서 이영호 선수가 이영호의 후반 강하다, 예, 보여주었죠.
아, 그럼요.
예.
예.
일단 저 마린은 지금 overlord를 한번 잡아보려고 움직이고 있는 건데, 예, 김준영 선수 대처 좋죠.
네. 상대편의 본진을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영호, 그리고 앞마당 준비하고 있고요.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는 뭐 합쳐서 15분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전격적으로 끝났습니다만은 이번 3경기는 어떨지.
예. 뭐 앞선 1, 2경기가 그렇게 어떤 단시간에 한 번의 어떤 힘으로 상대를 제압했다면, 예, 이번 경기는 정말 후반의 운영 능력을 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짧게 끝난 경기라고 할지라도 그 속에서 그 두 선수들이 어떤 생각과 상대의 생각을 예측하는 이런 심리전이 참, 참 풍요로울 때가 있어요.
예. 예.
경기는 짧아도.
참 한 번 갔다가 없으니까 이번에는 있겠지 하고 갔는데 역시나 없어요, overlord가.
네. 아무튼 11시 쪽에 있는 첫 번째 overlord는 잘 지키고 있습니다. 김준영. 자, 본진 확인 진짜 꼼꼼해요. 이영호.
네, 3hatchery까지 가는 것도 확인을 했죠.
네.
네, 그래도 one barrack 상태에서 병력을 뽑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예, 저글링의 어떤 그 보유 정도가 멀다고 하더라도 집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네.
메딕이 있어도.
예, 엔지니어링 베이를 먼저 짓고, 이제 흔히들 이제 슈퍼 마린이라고 말하는, 예, 그 타이밍을 한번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영호 선수.
예. 그래서 지금 SCV가 한 번 더 가보는 거거든요. 상대가 또 저글링을 집중적으로 생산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저렇게 되면은, 마린의 공업과, 예, 그리고 스팀팩, 그리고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까지, 예, 얼추 이렇게 맞추는 거죠. 예.
야, 근데 이거 sunken 딱 짓는 거 보고서 안심 딱 하겠는데요.
몇 개 저글링을 보내봤습니다만은 그냥 한번 한번 잠시 가보는 거에 그칩니다.
예, 김준영 선수가 이 맵에서 2승 2패를 하는 동안에 이윤열 선수하고 이제 1승 1패를 했는데, 이윤열 선수한테 질 때 3hatchery에서 저글링으로 한번, 예, 올인 비슷하게 한번 해봤다가 그거 막히고 이제
김준영.
예.
좀 무력하게 졌었거든요.
자, 이제서야 김준영 선수의 overlord가 테란 이영호 선수의 앞마당 쪽으로 움직이고, 야, 연습이 정말 잘 돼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앞서 두 차례 그 암살 위기에 몰렸었는데 저 overlord 산호도 아무튼 정보를 또 추가적으로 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이영호 선수도 뭐 김준영 선수의 의도를, 예, 어느 정도는 잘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예, 뮤탈리스크에 대비할 수 있는 3barracks 일단 들어가고 있고요.
예. 예. 거기에다 어떤 아카데미보다도 엔지니어링 베이를 먼저 지었던 것도 김준영 선수의 mutalisk에 흔들리지 않겠다는 의지거든요. 그래서 공업을 최대한 빨리 해주겠다는 거고, 아무래도 먼 거리에 있기 때문에 초반에 one barrack 상태에서 분명히 위험이
네.
야, 일단 발업 저글링인데, 예.
있었습니다만, 예, 위기를 잘 넘겼어요.
발업 저글링이
근데 firebat 때문에 이거는 좀 무리입니다, 저그가.
아, 그렇죠. 중간에 만났습니다만 일단 싸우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영호는 갈 길 가요.
예, 지금 이런 압박은 뭐 이걸로 끝내겠다는 게 아니라 sunken을 더 지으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김준영 선수도 이 정도 숫자의 저글링을 보여줌으로 해서 이 저글링들을 무시하고, 마린들이 그냥 저그의 앞마당으로 달려갖고 들이대는 건 못하죠.
네.
예.
예, 물론 뭐 경기가 어떤 치열한 교전이 있는 건 아닌데 지금 현재 운영으로 봐서는 이영호 선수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물론 어떤 그 김준영 선수의 mutalisk 흔들기가 이후에 어떤 그 변화를 주는데 가장 중요한 거죠.
아, 그럼요. 자, 과연 그 화면을 가득 뒤덮는 그 mutalisk 엄청난 규모의 편대가 나올 수 있을지. 자, 지금까지 별다른 교전 없어요.
예, 김준영 선수, 멀티, 예, 늘렸죠, 지금.
네, 6시 쪽.
예, 하여튼 김준영 선수는, 저글링으로는 충분히 이제 시간 벌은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는 뮤탈리스크가 뜨니까 지금부터는 뮤탈리스크로 시간만 벌면 된다는 생각일 거예요, 김준영은.
아,
근데 거기에서 한 가지 변수가 될 수 있는 거는 이영호 선수의 마린의 공업이 굉장히 빠르다는 거.
네.
예.
그러니까 시간만 벌면 됐는데 두 번째 경기에서도요. 근데 이영호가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못 버티게 만들어졌어요. 두 번째 경기, 세 번째 경기도 어떨지. 뮤탈 꾸준히 모으고 있습니다. 김준영.
예, 그 뭐 여성 팬도 참 많은 우리 스타리그입니다만 보통 그 여성 팬들은 누나 내지 이모들이 참 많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동생 여성 팬들까지 이영호 선수가 끌어들이고 있어요.
근데, 네. 지금 저 SCV 정찰은 꽤 큰데요.
네, 6시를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이영호가 이제 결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아, 이 SCV는 좀, 예, 잡아냈어야 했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공업이 된다면 아무리 김준영 선수의 뮤탈리스크 신들린 게릴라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쉽진 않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영호 선수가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한 것이 또 중요하긴 하겠습니다만 김준영 선수의 저글링의 움직임과 그리고 지금 또 mutalisk 나오는 타이밍 등등을 감안을 해서 멀티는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생각도 했을 거예요.
예, 지금 01업이 됐고요.
자, 그러니까 시점에 맞춰서 바로 업그레이드 관계 나가죠, 이영호.
야, 이거는 좀 분위기가 이영호 선수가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운영이 되고
네.
예.
있습니다.
앞마당에 뭐 터렛도 마음껏 지어놨어요.
예, 공업뿐만이 아니라 예, 사정거리 업그레이드와 예,
예. 이거는 빈집 대비만 하면 바로 6시 달리는 상황이거든요.
네.
스팀팩까지도 지금 개발 다 됐고요. 예.
그리고 히드라를 아래쪽으로 뺐습니다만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병력이.
그래, 예, 지금 바로 변태는 못하고, 예, 저 lurker aspect를 지금 눌러놓은 상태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 이 마린이 오기 전에 lurker 변태를 눌러야지 그나마 막을 수 있는데 시간이 없어요.
네. 자, 녹은다면 안 됩니다. 자, 중간에 아무도 시간을 끌고 있어요.
야,
뮤탈로 시간을 충분히 끌어줘야 돼요.
예.
6시는 길을 막아야 돼요.
오, 야.
자, lurker 변태까지 됐죠?
예. 저 이 위쪽으로 도망갈 수 없기 때문에, 예.
지금 이 위기만 넘기면 저그 분위기
그렇죠,
네.
좋아지거든요.
그렇죠.
과연 6시 라인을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예, 여기서 lurker 변태가 딱 완료되는 타이밍에 예, 상호간의 공방이 어떻게 될지가 지금 굉장히 관건이에요.
네.
예.
자, 에그 깨지기 일부 에그 깨져, 에그 깨져, 에그 깨지면.
야, 살을 걸었어요.
네. 에그 깨져, 에그 깨져.
여기에다가 이영호 선수.
lurker 하나를 만들었습니다만. 자, 여기서 병들 걷어내야 돼, 병들 걷어내야 돼.
아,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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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lurker를 아직 공격하고 있어요. Lurker. 아, lurker 죽었어요.
야, 근데 이영호 정말
아,
Lurker 죽으면서 뚫렸습니다.
대박입니다.
결국 밀어내네요.
뚫렸어요. 뚫렸어요.
야, lurker, 예.
뚫렸습니다. sunken 하나는 위협적이지 못해.
예, lurker 완성 전 타이밍에 에그 하나를
뚫었어요.
예.
녹이고 lurker가 딱 완성되는 타이밍에 스캔!
네.
이야.
여기 이 멀티 밀어내면 8할 이상 이긴 거예요.
네. 일단 6시간 밀어낸다면 그 다음에는 버티고 모으면 되는 거예요.
타이밍과 01업의 승리입니다, 이영호 선수.
네. 아, 이제는 시간을 버티면 시간만 끌면 되는 쪽은 이영호예요. 이제 김준영 그 기회를 잃었습니다.
예, lurker들도, 예, lurker들에게도 마린은 공업 마린이죠.
Hatchery.
예.
네.
아, 중요한 건 이 병력이 살아서도 갈
아, 이제 커봤나요? 이제 커봤나요?
예.
수 있다는 거죠.
네.
예, 거기다가, 예, 앞으로 그 다수의 lurker를 갖추면서 동시에, defiler까지 확보를 해야 되는 예, 김준영 선수에게 그 동안에 시간을 또 앞으로도 한참 벌어줘야 될
아하.
예.
네.
mutalisk들이거든요. 다 녹았습니다.
지금 6시 멀티는 김준영 선수가 하이브로 가서 defiler를 보유하는데 필수 멀티였는데 핵심 아킬레스건이 끊겼어요, 김준영 선수.
네. 야,
이건, 예.
예.
치명상을 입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테란의 이영호 선수는 vessel tech까지 완성이 됐죠. 이제 지키고 나오는 거, 아니 갖추고 나오는 거 무슨 수로 막습니까?
네. 뭐 별다른 상성상 어려운 게 없어요, 지금.
아, 마음대로 자원 일찌감치 먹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충분히 쓰면서 앞으로만 가면 되는 거야.
예.
3시로 고고죠.
아, 너무도 날카로운데요.
네.
진짜 그 에그 딱 완성되는 타이밍에, 예, 하나 깨면서 스캔 팍, 예, 써주고, 야, 그러면서 mutalisk가 덮칠 때는 또 마린들은 mutalisk 쏘고 있었습니다.
예.
네.
예.
근데 지금 저 정도의 병력으로 조심해야 돼. 이 병력으로는 좀 한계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어차피 김준영 선수가 하이브가 완성이 안 되고 defiler 생산이 갖춰지지 않은 상황이라면 좀 더 병력 모아서 가는 게 좋습니다. 이영호 선수.
네, 규모 부분에 대한 냉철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예.
이영호.
뭐 6시 멀티를 밀었다고 해서 괜히 기분 내서 갔다가는 저 정도의 병력은 충분히 싸먹을 수가 있거든요.
네.
예, 일단은 김준영 선수가 다시금 그 12시 지역 멀티를 시도를 하고 있는데 스타팅 포인트죠.
아.
네, 후속 병력까지 기다린 판단은 좋았어요, 이영호 선수.
네. 12시가 활성화가 되기 전에 지금 문제는 이 엄청난 병력이 바로 앞마당 쪽으로 달린다는 거거든요.
예, 어차피 김준영 선수 좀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만 이제부터 본격적인 zergling lurker를 defiler 없이 막아야 된다는 중요한 순간이기
네.
예.
이제는
때문에 병력 뽑아내서 센터 쪽으로 보내야 돼요.
싸움 승부예요. 싸움을 잘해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아, 근데 쉽지 않아요.
아, 예.
워낙 대규모 병력에 그리고 김준영 병력들을 일찌감치 많이 소모했어요.
예. 김준영 선수가 병력을 이 지역에다가 배치해 놓은 것은 빈집을 들여야겠다는 생각이었나요, 애초에?
네. 아, 빈집인가요? 중간에 노출이 됐죠?
근데 이 정도로는 빈집 들어가기 힘들고요.
다 알아요? 네. 여기 탱크만 탱크 킬 나오죠.
이거 좋아요!
탱크 잡아줘요. 탱크 잡아줘야 돼요.
이야.
야, 김준영!
탱크 다 잡았어요. 탱크 다 잡았어요. 아, 탱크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야, 이건 정말 훌륭한데요.
네, 남았어요.
예.
물론 벙커가 많은 것이 부담스럽게 하겠습니다.
와, 김준영 선수!
아무튼 탱크를 잡아주면서 타이밍을
이야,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따냈어요, 김준영
벌었어요.
예,
네.
선수!
거기 defiler mound 80% 완성됐습니다.
정말 이거 무슨 진짜.
아, 방금 전 그대로 탱크를
예.
예.
잡아내면서 타임을 빼앗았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김준영.
아, 방금은 6시 멀티를 내줘서 많이 힘들었지만 김준영 선수가 많이 복구했습니다, 지금.
네.
예.
자, 물론 상대편의 병력이 엄청나게 많고 12시 거의 알겠죠?
진짜 무슨 위나라와 촉나라의 대결인가요? 막, 예.
네.
아, 진짜.
그 김준영의 판단.
예, 서로 간에 서로의 의도와, 예, 서로 간에 서로의 타이밍, 이런 거를 읽고 중요한 지점을 바짝 끊어주는 플레이는 정말.
예. 아, 이거는 그래도 예, 분명히 지금 현재 단계도 이영호 선수가 유리하긴 한데 vessel을 효율적으로 좀 끊어준다면.
야, 그런데 김준영 선수 일단 퇴로 맞고 lurker로 공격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문제는 12시거든요.
아, 근데 지금 그러니까 병력의 흐름은 굉장히 김준영 선수가 잘 끊어주고 있는데 김준영 선수가 그래도 가장 아픈 건 가스 멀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멀티가 완성되는 족족 파괴되는 건 김준영 선수가 이기기에는 계속적으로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오히려 멀티는 지금 11시 쪽에 이영호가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예, 예. 거기다가 테란의 병력이 점점 대규모화 돼가고 있다는 거.
네.
테란의 병력이 덩치가 점점 커질수록 저그는 같은 비율로 덩치가 커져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산술적으로 서로 같이 올라가면 안 되고, 예, 같은 비율로 커져야죠.
네.
예, 말을 좀 실수했는데.
자, 그럼 이제 곧 defiler가 나오겠습니다. defiler가 이 엄청난 병력의 이 규모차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아, 근데 중요한 거는요, 지금 하나의 멀티, 그러니까 추가 가스 멀티 12시가 됐든 6시가 됐든 하나라도 돌아가는 상황에서 이 정도 대치면은 defiler가 다수 나와서 대응이 가능한데
참, 예.
네.
지금은 너무 어렵습니다, 김준영 선수.
예, 김준영 선수의 병력들이, 예, 테란의 병력을 각개격파해주는 움직임은 정말 좋기는 좋은데,
그렇죠. 멀티가 없다는 게 지금 커요.
네. 물론 6시와 5시 두 군데 동시에 시도하고 있습니다만은 센터를 내준 상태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돌릴 데가 없어요.
야, 예, 예, 이영호 이런 거 정말 잘하거든요. 예, 저그에게 앞마당까지는 그리 준다.
네.
그리고 나서 추가 멀티를 끊어주는 플레이. 이영호는 딱 그렇게 컨셉을 잡고 나오는 경기를 참 많이 합니다.
네.
근데,
전투력은 좋은데 김준영 선수가 지금 이영호 선수가 너무 강성해요. 너무 강대한 병력이 돼버렸어요.
네. 이제 멀티 거의 다 멀티에 대한 부담을 덜기만 하면 이영호 선수는 바로 앞이거든요.
예, 지금 업그레이드 보세요.
네.
공방 2단계씩 끝난 상황이죠. defiler는 지금 한두 개밖에 없죠.
자, 중앙 쪽으로 움직이는 저 부대의 규모를 보십시오. 일단은 아무튼 김주영도 그러면 11시는 주지 말아야죠. 기지 개수는 맞춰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예.
맞춰도 저그가 좋을 게 없는데.
예, 그렇기는 합니다만, 예, 테란이 저그의 멀티를 미는 것과, 예, 저그가 테란의 멀티가 늘어나는 거를 무서워해서 견제를 들어가는 게 그림이 좀 다르긴 다르거든요.
예. 여기, 예. 여기 멀티를 그냥 줘버리고 그냥 가야죠.
네. 자, 이제 앞마당까지 거의 진군을 했습니다.
예.
별다른 부담 없이 앞마당까지 갔어요, 이영호가.
거기다가 테란은 띄우면 되거든요.
네.
예, 센터가 날아가지는 않으니까.
자, 이번 싸움 defiler가 어차피 변수가 될 수 있을지, 근데.
아, 근데, 예, 뒤에 병력도 합류가 되면은 지금, 예, 11시 멀티보다도 오히려 그냥 정면으로 가도 나쁘진 않거든요, 이영호 선수가.
네. 아, 사실상 다크섬 치고 bionic 병력을 잡아줄 수 있는 러커가 필요한데
지금 뭐 센터 쪽에 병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남아 돌아요. 지금 배치를 원한 여기저기 분산시켜서 그렇지 다 모으면 얼마.
예. 김준영 선수는 어쨌거나, 예, 장기전 가가지고 한판 승부를 보려면은, 예, 아무튼 승부를 보려면은 지금 김준영 선수 저 살짝 숨겨뒀던 vessel로 뭔가를 해야 됩니다, 지금.
네.
예.
자, 이것을 지킬 수 있을지 다
예.
와.
canal을 뚫어놨거든요.
병력 규모가 많다 보니까 이영호 선수가,
이야. 이야.
일단 성공.
예, 많이 흘리긴 흘리는데 소수 전투에서는 김준영 선수가 이득을 꽤 많이 취하고 있어요.
네. 지금 HP가 꽤 많이 떨어진, 아, canal부터 깨는 canal을 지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기존에 있는 병력으로 lurker 또 왔죠, lurker 또 왔죠.
예, 마린들은 거의 잡았거든요.
일단 lurker가 올 lurker한테 맞고 시작했기 때문에. 아,
예, 이거는 이영호 선수가 좀 집중력 발휘해야 됩니다. 지금 유리하긴 유리한데
예.
네.
병력을 좀 많이 힘을 분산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집중할 필요성이 있어요.
예. 그렇죠. 그리고 병력을 모으는 게 중요합니다, 이영호 선수.
아, 네.
김준영 선수는 장기전의 대가인 만큼 난전의 대가거든요. 지금 여기저기서 정신없이 교전 펼쳐지는 이런 상황은 김준영 선수가 원하는 상황일 수도 있는 거예요.
예, 미니맵의 흰색 점들이 테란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강성합니다.
네. 아, 이게 문제죠. 쌓이는 vessel 싸우기도 전에 그냥 저 중요한 lurker를 다 잡아먹어요.
예, 아까 전에 그 슬그머니 모아놨었던 그, 예, scourge들은 다 잡혔나요?
지금 김준영 선수 이거 굉장히 힘든 경기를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아, 네. 아, 결국 뚫렸습니다. 뭐 뚫릴 수밖에 없죠. 파 플레이고. 자, vessel 한 4개 정도는.
김준영 선수 입장에서 지금 끌어요, 끌어. 왜냐하면 가스 멀티 하나만이라도 제대로 돌아가 준다면 이게 역전의 발판이 될 텐데 순간순간 중요할 때마다 멀티가 다
네.
예, 거기다가
날아가네요.
이영호의 지금 첫 번째 타겟이 멀티 깨는 거거든요.
12시. 예, 12시 새로 돌아가는 것도 지금 들켰죠?
네. 확장에 대한 철저한 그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영호가. 그러니까 몰래 멀티는 건 애초에 불가능해요.
아, 하나만이라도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안 돌아가요.
예. 예, 예.
힘으로 지킬 수 있는 멀티가 필요합니다. 몰래 멀티는 의미가 없어. 이영호가 얼마나 꼼꼼한데요.
김준영 선수가 예, 지금 그 수비에 급급한 나머지 가스가 예, 러커하고 defiler 생산하는데 들어가는 것만으로 지금 예, 턱에 차는 겁니다. 사실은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면서 이 vessel에다가 부담을 많이 줄 수 있는 scourge도 좀 있어야 되거든요.
Defiler.
네.
아, 이거는 거의 본진과 멀티 자원 고갈이 곧 임박했습니다.
아, 그럼요.
김준영 선수.
자, vessel은 모두 plague를 거의 뭐 맞았다고 봐야 되겠다. 뭐 결국 막타를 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vessel이 다 살아있어요.
와, 이영호 선수가, 예, 근데 이영호 선수가 온 맵을 다 장악했어요.
뮤탈 하나. 아, 네. 위쪽 라인 거의 다 먹어가고 있고, 이제 이 멀티마다 하면 다시 반격의 그런 힘을 김준영이 찾아낼 수 있을 것인지. 막타 쓰리 쿠션.
이야.
몇 킬이죠? 뮤탈 몇 킬이죠?
지금, 예, 김준영 선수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전투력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네.
예, GG, GG, 예.
대세는 영향이 없습니다.
아, 이영호. 김준영 선수가 1경기에서 이영호 선수의 의도를 읽고 초반에 무너뜨림을 해서 기를 꺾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영호는 조금도 기가 꺾이지 않았고 김준영의 패턴을 이영호는 다 알고 있어요.
네.
다 알고 있어요, 지금.
아, 요즘 10대는 그렇게 쉽게 한 경기 이겼다고 해서 꺾이지 않습니다. 물론 김준영 선수 방금 경기에서 정말 인상적인 몇 번의 교전 장면을 보여줬습니다만,
그렇죠. 예, 특히나 어떤 그 병력 면에서 분명히 우열이 가려진 상황이었는데 그 부족한 소수 병력의 전술적 운영이 굉장히 뛰어났는데 병력 차이가 너무 컸죠.
네. 아, 그러니까 세세한 싸움을 잘 싸웠으면서 큰 그림, 김준영의 장점이 큰 그림을 제대로 그리지 못했어요.
그렇죠.
참, 하여튼, 예, 파이썬에서의 김준영 선수의 어떤 필승의 구도, 필승의 그림, 그러나 필승의 그림이지만 그렇게 필승의 그림으로 갈 거를 나는 완전히 꿰뚫고 나왔어. 이런 선수한테는 필승의 구도라는 건 원래 없는 거거든요.
네.
예.
아, 이영호 첫 경기에 대한 아쉬운 패배 뭐가 깨끗하게 있고 2, 3경기는 진짜 이영호다 찌를 때 찌르고 뭐야? 일단 한번 멀티 견제 싸움 장기전 한번 가보자. 거기에서도 운영의 마술사 운영이 대결할 수 있는 큰 그림 그리는 김준영이 한 발도 밀려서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어요.
야, 정말 4경기는 김준영 선수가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경기 맵인데 몬티홀이죠.
네.
이거 너무 어려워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뭔가 전략적인 승부수를 준비해 왔겠죠.
그럼요. 2대1로 앞서고 있어도 몬티홀은 저그가 상당히 불안한데, 아, 이게 웬일입니까? 2대1로 지금 뒤집혔거든요. 과연 김준영을 통해서 5년 만에 다시 한번 한빛스타즈 유니폼을 입은 선수가 스타리그 결승에 진출하는 그런 짜릿함을 맛보려고 했던 이재균 감독. 적어도 지금까지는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더욱이 4경기 몬티홀에 대한 부담감. 하지만 이재균의 마술이 다시 한번 스타리그에서도 발휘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4경기를 지켜보겠습니다.